내일 캘리포니아 주 예비선거가 일제히 치러집니다. 강석희 얼바인 시장과 저스틴 김 전 연방검사는 오늘 하루 마지막 유세를 펼쳤습니다. 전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예비선거를 하루 앞둔 오늘 연방하원에 도전하는 한인 후보들은 총력 유세전을 펼쳤습니다. 연방하원 사십오 지구에 도전하는 강석희 어바인 시장은 한인 밀집 거주 지역을 찾아 한 표를 호소했습니다.
선거에 어, 참여하셔서 강석희 후보를 찍어주신다면은 아, 이런 그 low turnout 그런 그 election에는 굉장히 그 이 한 표의 그 중요함이 그 어느 때보다도 크게 아, 작용을 하게 됐습니다.
강 시장은 특히 현직 시장의 경험을 살린 일자리 창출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퍼져 있는 이백만 이상의 한인 사회를 진정하게 대표를 할 수 있다면은 이것은 우리의 많은 여러 가지 이슈들, 이제 아시안계의 그런 그 권익 신장, 이것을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그런 하나의 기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세 명의 후보가 경선에 나섰지만 공화당 후보가 두 명으로 어느 때보다 결선 진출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로마린다와 랜초 쿠카몽가가 포함된 삼십일 지구에 도전하는 저스틴 김 후보는 세금 개혁을 강조하며 중산층 유권자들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Knocked on more than six thousand doors, uh, door to door, and we've gotten a great response. It's very important for Korean American voters to come out, uh, and vote, and even a couple thousand votes makes a big, diff- big, big difference. And, uh, we, that's why I need their help tomorrow, especially.
이번 선거부터 캘리포니아주에서 처음으로 open primary가 도입돼 한인 유권자들의 한 표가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